오늘은 구속의 경륜 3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연구할 주제는 14만 4천인에 관련된 이 질문들을 이제 받아보고 있는데요. 어제에 이어서 또 두 번째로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많이 하시냐면 성령의 인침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침, 이건 어떻게 달라요? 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우리가 이 성령의 인침은 에베소서 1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라고 이렇게 성령의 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침은 출애굽기 31장 12절과 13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안식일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표징, 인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교회 증언 6권 350페이지에도 보시면 넷째 계명은 안식일이 창조주의 인, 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계명 중에서 오직 넷째 계명만이 위대하신 율법 제정자, 하늘과 땅의 창조주의 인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넷째 계명이 하나님의 인이 된다는 이 말씀이 다른 증언의 말씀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부조와 선지자 307페이지 말씀을 보시면 이 넷째 계명은 안식일이죠. 넷째 계명은 10계명 중에 입법자의 이름과 직함이 들어있는 유일한 계명이다.
그것은 또 누구의 권위로 율법이 주어졌는지를 보여주는 유일한 계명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은 율법의 진정성과 구속력의 증거로서 그분의 율법에 찍힌 하나님의 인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인은 아담과 하와가 양의 가죽으로 이제 옷을 만들어 입은 이후로 우편 강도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거듭난 자들로서 모두 성령의 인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14만 4천인들은 1844년 이후에 셋째 천사의 기별을 받고 반드시 넷째 계명을 준수하는 자들이며 지성소에서 중보하시는 그리스도의 특별한 중보의 혜택을 입어서 사람 가운데서 구속함을 얻은 구속의 열매들에게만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쳐진다는 사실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14만 4천인들은 물론 이들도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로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생애는 흠과 점이 없는 계시록 14장 13절 말씀처럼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라는 이 보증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성령의 인침은 아담 이후부터 거듭난 자들로서 1844년 셋째 천사의 기별이 오기 전까지 믿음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들로서 이 성령의 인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 14만 4천인들이 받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은 예수님께서 지성소에 들어가심으로 지성소의 중보 혜택을 받고 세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이고 넷째 계명을 준수한 자들로서 이들의 생애에 요한계시록 14장 5절 말씀처럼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소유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재림하실 때는 구원받는 무리는 두 무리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구분을 해서 우리가 알아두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이 마지막 시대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반드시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침을 받아야 할 사람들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표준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품성, 이 품성에 이르는 것이 우리의 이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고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죄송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성령의 인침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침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또 이 14만 4천인과 관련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